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함께 듣고 해결 방법을 알려주는 옆집언니 고민상담소 진행을 맡은 달서구 청소년상담복지센터 나비언니입니다. 와! 우선 사연을 들려드리기 전에 저와 함께할 옆집언니 두 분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친구들. 저는 옆집언니 양양이라고 해요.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 동안에 편하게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옆집언니 K입니다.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자리에 함께 되어서 영광입니다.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고민이 해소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할게요.
네, 두 분의 파이팅이 여기까지 느껴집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사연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올해 중3인 여학생입니다. 저는 친구가 없어서 고민이에요. 저는 성격도 소심하고 낯도 많이 가리고 공부도 못해서 친구가 별로 없어요. 초등학교 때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이 4명 있었는데 그중에 친구 한 명이랑 싸우게 되면서 다른 친구들과도 사이가 어색해졌어요. 중학교에서는 왕따 당하기 싫어서 별로 안 친한 친구들과 억지로 놀았지만 눈치만 보이고 너무 힘드네요. 특히 조별 모임을 정할 때 마지막까지 남겨지는데 그때마다 너무 힘들고 창피해요. 저는 정말 친한 친구를 사귀고 싶은데 반 친구들은 외모, 남자친구 이야기밖에 안 해서 진짜 친구로 보이지 않아요. 이제 곧 고등학교에 올라가는데 이대로 친구가 없어도 정말 괜찮은 걸까요? 네, 옆집언니 고민상담소 첫 사연은 친구 관계에 대한 고민이네요. 예, 사연 속 우리 동생처럼 친구 관계에 대해서 고민하는 우리 동생들 엄청 많잖아요.
엄청 많죠.
이번 사연 들으시고 우리 언니 두 분은 어떠셨어요?
사실 제 생각은 아니 꼭 친구가 있어야 되나?
네?
<laughs> 아니 저기 나비 언니 표정이 <laughs> 아니 조금은 당황스러운 질문일 수도 있긴 있는데
이 시기에 가장 큰 고민이죠. 그래서 매우 힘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지금 친구가 없는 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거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아니 그니깐요. 이게 사실 이 사연을 보낸 친구가 학교에서 혼자 있는 게 불편하지만 않다면 친구를 사귀는 게 꼭 필요한가? 그런 생각은 드는데
그러니까 뭐 학교에서 조별 모임 이런 거 할 때 소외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힘들긴 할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럼 소외되는 그런 감정을 느낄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사실 이럴 때는 친구 한 명만 있어도 사실 편함을 느끼잖아요. 다들 그래봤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나눌 친구를 만드는 게 필요한데 사실 제가 여기 나온다고 공부를 좀 했습니다.
<laughs> 아니, 독일의 한 연구에 의하면 학기 초 3개월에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게 굉장히 많이 집중되어 있고 그 이후로는 그 인간관계가 거의 늘지 않는다고 하거든요.
맞아, 맞아.
3개월 동안.
그렇죠. 그 학기 초에 친구를 못 만들면 이후에는 친구를 사귀려고 해도 쉽지 않다는 거예요.
맞아요.
아셨어요?
정말.
아니요, 몰랐어요.
그래서 잘 들으세요.
네.
학기 초 3개월 동안 이 반 친구들을 잘 탐색해가지고 누가 나랑 대화가 잘 되나 생각이 잘 맞나 이 친구를 찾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좀 꿀팁이네요. 학기 초 3개월?
개꿀팁?
<laughs> 집중 안 어울립니다.
나비 언니!
자중해주세요.
네, 집중 공략해라.
저는 사연 속에 우리 동생이 변화에 대한 동기 이런 게 있으니까 변화를 위해서 스스로 좀 노력해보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취미생활을 만든다거나.
좋죠.
생각 자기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고 난 어떤 걸 좋아하는지 생각해보고.
네, 그렇죠. 그러다가 보면 타인으로부터 주어지는 자신감이 아니라 그냥 나라는 존재에 대한 자신감이 막 생겨요. 그러다 보면 하나 둘 이렇게 사람들이 내 주변에 모여들게 되는 거죠.
지금 좀 꿀팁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정리해서 보면은 지금은 학기 초 3개월을 노리기 위해서 자기 스스로 좀 돌아보고 알아가보고 이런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정답.
네. <laughs> 그러면 이제 고민을 이렇게 하는 우리 동생한테 위로가 되는 노래 하나 추천해주세요.
명명님.
아, 제가 할까요?
네.
저는 근데 처음 딱 듣고 아, 이게 이거다라는 노래가 있긴 했어요.
뭔가요?
우선은 목소리가 너무 예쁜데 이제 들으면 힐링도 하고 기분도 좋아지는 곡인데요. 웨이홈의 수고했어 오늘도라는 곡이에요. 수고했어 오늘도.
네, 저작권 때문에 직접 노래를 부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아니, 양해를 구할 정도였어요? 저희가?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자, 오늘 첫 사연을 듣고 어떠셨는지 피드백을 보내주세요. 옆집언니 고민상담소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으로 진행됩니다. 사연에 채택되시는 분들은 선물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아, 끝나기 전에 우리 영상 언제 업로드 되는지 알고 계세요?
매주
목요일 4시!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
옆집 언니
고민상담소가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